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시대소망 팔십육 장에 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팔십육 장의 제목은 가서 모든 족속을 가르치라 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책 시편 사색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찬양으로 울리고 있다. 사랑하는 사람은 연인을, 독서가는 좋아하는 시를, 산책하는 사람은 교외 풍경을, 선수는 좋아하는 경기를 찬양한다. 사람들은 날씨, 포도주, 음식, 배우, 자동차, 말, 대학교, 나라, 역사적 인물, 어린아이, 꽃, 산, 희귀우표, 진귀한 딱정벌레, 심지어 어떤 때는 정치인과 학자까지 찬양한다. 나는 우리가 즐기는 것을 찬양하기 좋아한다고 생각한다. 여기서 루이스가 말하는 찬양은 자랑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누군가를 찬양하고 어떤 대상을 자랑하는 이유는 그로 인해 즐거움을 얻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신자가 그분으로 인해 즐거움을 누리며 그분을 사람들에게 자랑하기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참된 신자는 모든 사람에게 말과 품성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아갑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셨고 이후 한 장소에서 약 오백 명의 신자들을 동시에 만나셨습니다. 그들 중에는 예수님을 처음 본 사람도 많았고 의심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잠시 내려놓고 이 땅의 인간으로 오셔서 그분의 임무를 완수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셔서 중보 사역을 이어가실 것이었습니다. 그때 성도들은 땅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명을 수행해야 할 것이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시 받으신 예수님은 모인 무리들에게 그 사명을 간곡하게 부탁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너희는 이라는 표현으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명은 처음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졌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는 일에 실패하였습니다. 그 실패한 자리에 열두 제자와 그리스도를 따르던 무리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 재림 신자도 이 일을 위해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많은 신자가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을 목사들의 일로만 생각합니다. 자신들은 예배에 잘 참석하고 헌금만 잘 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생각은 매우 잘못된 생각입니다. 제가 한 교회의 전도회에서 말씀을 전하러 갔다가 한 여집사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전도를 하고 싶은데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도자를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를 일 년여 동안 하는 중에 한 활동적인 커리어 우먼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교회에 처음 온 날부터 부엌에 들어가 설거지를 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도 잘 받아들였습니다. 전도회가 끝나는 날 그녀는 침례를 받았는데 정작 그 집사님이 더 기뻐하셨습니다. 복음 전하는 일은 전하는 자와 받는 자 모두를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거룩한 방법입니다. 모든 신자가 이 사명을 받았음을 기억하고 가장 먼저 기도하는 일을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찾아서 실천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너희는 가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한 제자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먼저 그들이 있는 곳 예루살렘에서 그분의 증인이 되어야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잔인하게 죽인 자들에게 가장 먼저 자비의 초청이 전해져야 하였습니다. 또한 신자들은 자신들이 있는 곳에서 사명을 담당해야 했습니다. 이 원칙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는 각자가 처한 가정과 직장, 친구들과 이웃 사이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 교회에서 전도회를 인도하던 중에 한 남집사님이 안식일에 직장 동료 일곱 명과 함께 교회에 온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 중에는 순복음 교회 신자도 있었고 믿지 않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예배 전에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었는데 어떻게 교회에 오게 되었는지를 제가 물었습니다. 그들은 그 집사님이 직장에서 동료들의 일을 열심히 거들어주고 식사도 대접하면서 간곡하게 전도회에 초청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날 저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재림교회는 어떠한 교회인지 그들에게 설명하였습니다. 그 집사님이 자신의 시간과 돈을 희생하면서 동료들을 초청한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그들에게 자신이 만난 참 좋으신 예수님을 알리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있는 곳에서 이 증인의 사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찬미가 이백칠십이 장이 너는 너무 큰 일만을 이라는 찬미인데 반복되는 부분이 너 있는 데서 비추라 라는 것입니다. 무려 이 찬미에는 여섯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있는 곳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있는 곳에서 시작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많은 빛을 있는 곳에서 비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있는 곳에서 더 나가야 합니다. 시대소망 팔백이십이 페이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일을 충성스럽게 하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손이 길을 인도하시는 데까지 우리의 노력을 확대시키자. 예수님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있는 곳에서 충실하게 증인이 될 뿐 아니라 할 수 있는 대로 지경을 확장시켜 나가야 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땅끝은 아프리카 오지의 선교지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땅끝은 우리 지역에서 사람들의 손길이 닿지 않는 소외된 곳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이웃과 낯선 사람, 친구와 원수를 차별하지 말고 다가가야 합니다. 우리는 선교지를 위한 헌금이나 기도, 단기 선교 여행을 통해서 이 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주변에 땅끝 가운데 있는 소외된 사람들을 돌아보는데도 마음을 온전히 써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양식이 되는 예수님의 직접적인 교훈과 가르침을 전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구약의 부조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생명의 말씀도 전해야 합니다. 이때 인간의 가르침은 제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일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경을 연구해야 하고 예언의 신 말씀을 잘 알아야 합니다. 또한 재림교회가 가지고 있는 스물여덟 가지의 기본 교리를 열심히 공부할 필요도 있습니다. 올해 팔월 십오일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자 재림마을 기사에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개혁한 한 청년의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이 약 칠십 개의 주제를 설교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훈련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각 주제마다 열 개에서 열다섯 개의 성경 구절을 외워서 누구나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훈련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재림 성도들은 진리의 기별을 갖고 있으면서도 전도하고자 하는 열의가 그다지 높아 보이지 않아 의아해하고 걱정스럽다. 특히 청년 세대는 신학생 외에는 성경에 대한 확신과 진리에 대한 열망이 희박해 보인다.
그 기사를 읽고 나서 저는 재림 신자가 말씀의 훈련을 어떻게 받고 있는지, 그리고 재림 신자 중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믿는 신앙의 이유를 성경을 통해서 정확하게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예언을 살펴본다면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매력적으로 증거하기 위해서 매력적인 그분을 경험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교리나 성경을 잘 가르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간증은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최고의 방법은 자신을 인도하신 예수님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자신의 변화된 삶이 더해진다면 그 간증은 더욱 강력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명을 받은 자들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에는 성령과 그분의 능력이 함께 하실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천명 선교사로 지원한 한 형제가 열악한 선교지에서 만난 한 사람에게 간단한 약을 발라주고 기도했을 때 기적처럼 치유되었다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능력을 주셔서 지금도 사람을 구원하고 회복하는 일을 효과적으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교회가 이 사명에 집중할 때 다툼이 사라지고 사랑이 생겨나며 신자들의 믿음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려는 예수님의 마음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대소망 팔백이십오 페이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간을 위한 측량할 수 없이 깊은 하나님의 사랑이 격발되어 왔으나 사람들이 그같이 큰 사랑을 다만 피상적인 감사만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보고 천사들은 매우 놀란다. 천사들은 인류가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 낮게 평가하는 것을 보고 몹시 놀란다. 하늘은 사람들이 영혼들에 대해 나타내는 태만을 보고 의분을 갖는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낮게 평가하고 한 영혼을 소홀히 여길 때 천사들은 놀라고 하늘은 분노합니다. 만약 우리가 누군가의 자녀를 돌보지 않아서 그가 잘못되었다면 그 부모가 우리를 어떻게 대할까요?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지 않아서 그들이 멸망한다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요? 그때 나타나는 하나님의 분노가 바로 어린 양의 분노라는 것입니다.
저는 지하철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한 여집사님을 알고 있습니다. 이 집사님은 어느 순간부터 잃어버린 자녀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를 원했고 방법을 찾던 중에 전철 전도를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 집사님처럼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첫 번째 관심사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열한 제자와 약 오백 명의 신자들 앞에서 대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것은 이전부터 알려주신 말씀의 반복이었습니다. 그 사명에는 우리 재림신자 모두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그 사명을 위해 작은 일부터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과 직장에서, 친구와 이웃들 사이에서 기도하며 방법을 찾아보십시다. 또한 하나님의 힘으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십시다. 무엇보다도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기도를 해보십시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단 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알게 되는 축복을 경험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말과 품성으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함으로 대사명을 우리가 있는 처지에서 환경에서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